저는 바른인권여성연합 서울지부장이자 수년간 현지 고등학교에서 학부모 회장으로 봉사한 세 아들 엄마 학부모 안영아입니다. 6개월 전 저기도 계시는데 인헌고 사태를 우린 잊지 않고 있습니다. 학교에 공부하러 보낸 우리 자녀가 정치 편향 전교조 교사들의 획일화된 폭력적 사상 교육을 거부한 학생을 학교 밖으로 내몰아버린 전교조 집단의 이기적인 실상을 우리 눈앞에서 보았습니다. 조희연 교육감도 전교조를 옹호하기에 급급해서 학생들이 안전하게 지성인으로 자랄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였습니다. 장휘국 광주시 교육감의 오늘은 탕탕절 게시글은 또 어떻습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의 서거일을 이렇게 비하하고 조롱하던 행위를 두고 도무지 교육자로서 자격이 없다라고 사회적 비판을 받았던 일이 불과 얼마 전이요? 예, 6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국민을 참 마음을 아프게 한 사건이었죠. 도무지 전교조의 사상은 교육자로 보기엔 천박하게 이를 데 없고 학생을 대하는 마음도 법의 노조가 되기 훨씬 전부터 이미 썩을 대로 썩어 있었습니다. 위안부 할머니들의 상처를 위로하겠다며 정의기억연대는 국민의 세금을 받고 수십억의 기금을 모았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기금을 그 목적 외에 임원들의 자식을 유학 보내는 용도로 썼을지도 모른다는 말을 듣고 있는 요즘에 문제의 정의기억연대는 매주 수요 집회를 뻔뻔하게 강행하고 있습니다. 전교조 교사들은 학생들을 문제의 수요 집회에 대거 동원했을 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서 학생들이 공연을 하게 하고 모금을 했습니다. 학생들이 앵벌입니까? 공부할 시간에 왜 아스팔트 위에서 공연을 해야 합니까? 이렇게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를 보며 과연 전교조들의 회비들은 잘 쓰이고 있을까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밖에도 전교조 교사가 북한 김정일의 자유명을 급훈으로 쓴 사건은 초등학교에서 일어난 사건이며 어느 중학교 전교조 교사는 현장 교육이란 명목으로 빨치산 출신 공산주의자와 학생들의 만남의 자리를 만들기도 했고 빨치산 추모제에 학생을 동원하기도 했습니다.
음,
전교조 교사들은 대한민국 국군을 잔혹하게 살해한 이 빨치산들을 애국자라 칭송하며 빨치산 할아버지에게 감사의 편지를 쓰게 하는 말도 안 되는 말이 됩니까?
세상에.
말도 안 되는 이런 학습 활동을 했습니다. 종북에 가까운 친북 사상을 가지고 자유 대한민국의 뿌리를 부정하는 사상 교육을 학생들에게 하는 일은 백과사전 수준으로 이미 그 피해가 여러 권의 책으로 출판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회 되시면 좀 구입해서 읽어보십시오. 학생들은 어른이 아닙니다. 순수한 학생들에게 지금 전교조의 정치교사들이 하고 있는 짓거리는 범죄 행위입니다.
전교조는 안토니오 그람시가 이야기한 진지전을 교육 분야에서 적용하고 있으며 이것은 천천히 학생들을 공산주의 이념에 빠뜨리게 하고 세계관을 바꾸어 혁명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 모습들을 저는 학부모 입장에서 아주 오랜 시간 보고 있었습니다. 정치 교사들의 진지전의 희생양이 그 누구도 아닌 우리 아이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들이었습니다. 당연히 법원이 이런 전교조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보호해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학교 현장에는 전교조 교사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교조에 가입하지 않은 선량한 선생님들을 왕따시키고 교묘하게 소외시킴으로 학교 분위기를 전교조 위주로 눈치 보게 만들기도 합니다. 저도 현장에서 본 바입니다. 전교조의 행위는 개인의 일탈에서 일어난 개별 사건이 아니며 정권 차원에서 정치 집단 차원에서 조직 차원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우리 모두 알다시피 전교조는 법의 노조입니다. 법적으로 노동조합으로 인정받지 못한 집단이라 이겁니다. 전교조에서 조합원 자격이 없는 해직 교사들을 조합원으로 데리고 있는 것은 스스로 이를 증명합니다. 고용노동부 시정 요구에도 이를 시정하지 않아 노동조합법 시행령 9조 2항에 따라 법의 노조가 된 것이지 국정원이 법의 노조로 만든 것이 아님에도 지금 정치적으로 이용하면서 국민을 또다시 기만하여 철진한 음모론으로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집단을 정치적 파트너로 삼겠다는 유은혜 교육부 장관도 자격 없는 자입니다. 학교엔 소중한 우리 자녀가 숨쉬고 있는데 마약처럼 교사라는 껍데기에 숨어 우리 아이들을 어느 순간 병들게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급여를 받으면서도 법을 지키지 않은 전교조의 정치 교사들의 위선적인 행포는 깡패 같습니다. 이런 전교조 집단에 왜 세금으로 교육감들이 매년 보조금을 지급할까요? 이것도 이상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전교조 집단은 교육 현장에서 교육을 정치 선동, 사상 주입의 수단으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학생을 위해 전교조는 법의 노조로 남는 것이 마땅하고 학생의 학습권을 위해서 전교조는 해체되어야 마땅합니다. 대한민국 학부모는 피토하는 심정으로 한번 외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갑질하는 전교조는 법의 노조 마땅하다. 갑질하는 전교조는 법의 노조 마땅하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회장님 구호를 되게 귀엽게 외쳐주셨는데 저분 전체 전교조하고 맞짱 떴던 회장님이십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학부모들이 목소리를 낼 수 있어서 그나마 대한민국이 조금이라도 지켜지는 것 같습니다. 정말 학부모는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작년에 저희 학교 전교조는 5학년 애들을 데리고 종로에 있는 평화소녀회상 집회를 갔습니다. 그 애들 코 묻은 돈 받아다가 그 윤미향이란 여자 자기 뱃속 챙기는 거 수사하면 다 밝혀질 것입니다. 그것이 전교조들이 하는 짓거리입니다. 네, 학부모들은 정말 피 터지는, 목이 터지는 심정으로 정말 반대합니다. 이번에도 전교조의 피해를 그대로 몸소 받았던 학생, 이제는 청년이 되었습니다. 작년